안녕하세요. 정준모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향동에 위치한 이주자택지 복층 전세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. 이렇게 씨씨티비하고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모니터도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사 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. 아래층에는 방이 두 개, 거실과 주방이 되어 있고, 복층에는 방이 하나, 거실과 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해당 세대는 남서향의 채광을 가지고 있고요. 보시다시피 채광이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. 거실 천정 위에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. 앞에 건물이 없지만은 해당 세대가 사 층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큰 채광 걱정은 없을 듯 합니다. 자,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. 안방은 거실과 같은 남서향으로 채광이 아주 좋고요. 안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사 층이기 때문에 큰 막힘도 없고요. 안방 쪽에는 이제 작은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고 다용도실이 조그맣게 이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아래층에는 방 둘, 화장실 하나, 거실, 주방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화장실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아래층에 위치한 작은 방인데요. 약간 이제 정사각형 모양은 아니에요. 그 대신 지금 전망을 보게 되면은 향동천도 보이고, 어, 큰 막힘이 없어 보입니다. 이제 주방을 보겠습니다. 주방은 긴 싱크대를 가지고 있고요. 공간이 적지가 않기 때문에 활용하는데, 어, 되게 좋을 거라고 보이고요. 안쪽으로 냉장고 두 대도 설치가 가능합니다. 주방 창문도 설치되어 있고 하이라이트 대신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입구 쪽을 보시면은 이제 식탁 자리가 보이고요. 안쪽에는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제 복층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
복층에는 거실과 욕실 그리고 방이 하나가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. 밖으로 나가는 이제 창문이 있습니다. 욕실, 이 층 욕실도 공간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. 약간 사선에 이제 지붕이 있지만은, 어, 서 있는데 큰 불편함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여분의 공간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이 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많은 짐은 들어갈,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네요. 네, 외부 베란다인데요. 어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래를 널거나 큰 이불 같은 게 널기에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넓은 면적은 아니라서, 어, 테라스로 사용하기는 조금 불편함은 있고요. 위층에, 어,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이고요. 어, 벽면이, 아, 지붕이 이렇게 사선이 되어 있긴 하지만은, 어, 제가 서 있는데 큰 불편함이 없더라고요. 이상 출발 부동산 여행의 정준모 중개사였습니다. 여기 복층 외에도 다른 매물이 있으니까요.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